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고등학교 일 학년 십일월 모의고사의 이십이 번의 요지 문제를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뭐 생각보다 좀 어렵지 않으니까요. 편하게 보시면서 내용 정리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처음에 소재가 information, 정보라고 하는 것은요. 그 다음에 worthless, 가치가 없는 이라는 거죠. 가치 없는. 정보가 가치가 없다고? 근데 뒤에 단서를 달았죠. 만약 뭐라면, if, 만약 당신이 never, 결코, actually, 실제로 use it, 그것을 사용하지 않는다면, 이때 it은 정보가 되겠죠. 정보를 사용을 하지 않는다면, 주어 다음에 동사 체크할게요. 자, 만약 여러분이 결코 정보를 actually, 실제로 사용을 하지 않는다면 그 정보는 가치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일단 좀 내용을 파악할 수 있는 건 사용을 해야지, 정보는. 제대로 정보를 사용해야지, 이런 느낌이 그릴 거예요. 자, 그 다음에 far는 이제 강조부사고요. Too often, 너무 자주. 그래서 정말 너무 자주. 그다음에 companies, 기업들은요, 회사들은요, collect, 모읍니다. 뭐를 모으냐? Valuable customer information을, 귀중한 고객의 정보를 모아요. 자, 근데 이제 뒤쪽에 또 설명하는 말을 또 잘 보셔야 되겠습니다. 이 부분 중요합니다. 관계대명사죠. 주격 관계대명사로 이제 information을 꾸며주고 있을 텐데, 근데 뒤쪽에 이제 ends up, end up 다음에 뒤에 ing의 표현을 많이 봤죠. end up ing 정말 많이 나와 사용되니까 end up, 그 다음에 이렇게 뭐 ing 명사 형태 나와서, 자, 그러면 얘는 결국 뭐뭐 하다라는 말이 되죠. 결국 뭐뭐 하다, 결국 뭐뭐 하게 되다 이런 건데, 뒤쪽에 보니까 여기 buried라는 피피 형태를 썼고요. 그 다음에 여기 never used 할 때도 피피 형태를 쓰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 사이에는 being이 생략되어 있는 구조로 보면 되죠. 어? 그러면 being이랑 연결을 지어 보니까 being 다음에 피피는 수동태고 또 being 다음에 used 수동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buried라는 형태와 used라는 형태를 잘 좀 체크를 해 두셔야 되겠어요. 이 buried라고 하는 건 묻히게 되는 거죠. 파묻히게 되는 거. 그 다음에 결코 used, 사용되지 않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럼 내용 정리해 보면 결국 end up, 결국 묻히게 되고 결코 사용되어지지 않는 그러한 귀중한 고객의 정보를 모은대요. 자, 너무나도 자주 회사들은 결국은 묻히게 되고 결코 사용도 되지 않는 귀중한 고객의 정보를 모읍니다 라는 거예요. 야, 모았으면 써야지. 왜 그걸 안 쓰는 거야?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거죠. 자, 그러면서 이제 힘줘서 얘기하기를 must ensure.
요지나 주장에 관련되어 있는 말에서는 이 당위성에 관련된 거 중요한 거죠. 해야 한다의 뜻을 나타내는. 그래서 그들은, 회사들은, 기업들은 must ensure, 확실해야 돼. ensure, 확실해야 돼. 그 다음에 뭘 확실해야 되냐? 여기 이제 사이에는 접속사 that이 빠져 있을 거예요. 뒤에 주어 동사의 문장을 연결하고 있죠. 그러면 그들의 데이터가 그 다음에 is accessible. access라고 하는 게 접근하는 건데 지금 형용사 형태로 이제 접근 가능한. 그럼 그들의 데이터가 좀 접근 가능하도록 하는 걸 확실하게 해야만 해. 사용을 위해서. 그 다음에 appropriate라고 하는 건 이제 적절한이라는 뜻이죠. 그러면 적절한 시기에, times, 시기에. 자, 한번 더 정리해 보면 이제 핵심은 다 얘기했습니다. 자, 그들은, 기업들은 확실하게 해야만 해. 그들의 데이터가, 그 고객의 귀중한 데이터겠죠. 이 데이터가 접근 가능하도록 하는 것을 사용을 위해서, 근데 적절한 시기에, 적절한 때에 사용을 위해서 접근 가능하도록 하는 걸 확실하게 해야만 해 라는 거죠. 자, 이제 뭐 답은 다 나왔습니다. 밑에 있는 선택지를 잠깐 멈춰놓고 읽어보시면 아마 답이 딱 보여질 거예요. 자, for hotel, 어떤 호텔에서 하나의 적절한 어떤 타임, 시기가 있는데 적절한 때가 되겠죠. 적절한 때. 자, 뭐에 대한 데이터 usage라고 하는 게 이제 사용이라는 명사죠. 그러면 데이터 사용을 위한 적절한 때는 그 다음에 이다. 체크인 할 때이다. At the front desk에서 그 접수하는 그 프론트 데스크에서 체크인을 할 때가 바로 어, 이 데이터를 사용하는 바로 적절한 때인 거야. 자, 나는요 종종 체크인 합니다. 자, 나는 종종 그 다음에 동사로 이제 체크인을 합니다. 호텔에서요. 어떤 호텔이냐면 내가 빈번하게 have visited, 방문을 하는 그런 호텔에서 나는 종종 체크인을 합니다. 근데 뒤쪽에 또 중요한 부분 좀 보여지네요. 뒤에 only for the people at the front desk to 하고 나왔는데 여기 only to 부정사를 좀 체크를 합시다. 이렇게. 그리고 오른쪽에 한번 정리를 좀 해놓으면 우리 only to 부정사는 only 다음에 이제 to 부정사가 나오면 얘의 뜻은 결국 뭐뭐 하다, 어 위에 있는 거랑 비슷한데, 그쵸? 결과적인 용법으로 사용되는 to 부정사거든요. 됐죠? 자, 그러면 결국 only to 부정사 결국 주게 된다 이런 건데 no 한 다음에 indication이라고 했어요. indication이라고 하는 게 표시하는 거죠. 뭔가를 가리키는 걸 가리킵니다. 표시 또는 가리킴. 근데 no indication이니까 어떠한 표시도 주지 않게 됩니다 라는 건데 이 to부정사 앞쪽에 보시면 이제 for 플러스 목적격 형태로 쓰고 있는 게 바로 이 to부정사에 대한 의미상 주어가 되는 거죠.
다시 한번 여기 지금 이제 to부정사가 있는데 이 to부정사에 대한 의미상 주어가 for the people이에요. 사람들이, 어디 있는 사람들이, 프론트 데스크에 있는 그 사람들이 to give no indication, 어떠한 표시도 주지 않게 된다, 결국은. 자, 근데 뒤쪽에 어떤 표시냐라고 또 설명을 하기를 they recognize me, 그들이 나를 recognize는 지금은 이제 인식하다 이 뜻이 되겠죠. 알아차리다, 인식하다. 네, 뭐로서, 고객으로서 나를 알아차리는 그러한 가리킨 표시라고 했는데, 자, 이때 요거는 네, 살짝 지워서 앞에 있는 말을 설명하는 말이긴 한데 뒤에 있는 문장이 완전한 절이네요. 그들이 인식한다 나를 어떤 고객으로서. 이때 이제 that은 동격의 that이 되겠죠. 동격의 that. 자, 이제 그래 놓고 이제 무슨 소리야? 잠깐 좀 생각을 좀 해봅시다. 자, 나는요, 종종 어떤 호텔이냐, 빈번하게, frequently, 빈번하게 방문을 하는 호텔에서 체크인을 합니다. 그리고 결국 뭐하게 되어지냐? 그 프론트 데스크에 있는 사람들이 어떠한 표시도 주지 않는구나 라고 한대요. 결국 어떠한 표시도 주지 않게 됩니다 라는 거죠. 결국 뭐뭐하게 된다. 근데 어떠한 표시인데 그들이, 그 호텔에 있는 직원들이 나를 어떤 고객으로서 인식을 하는 어떠한 표시도 주지 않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 얘기는 그러니까 데이터를 사용하면 나를 좀 봤으니까 나에 대한 정보를 딱 보면 어 자주 오는 호텔 손님이네 라고 하는 걸 알고 뭔가 조금 이제 알아차리고 나를 고객으로 알아차린 다음에 그거에 대해서 어 또 오셨네요 뭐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게 전혀 없다라는 거죠. 이러니 하고 싶은 얘기는 야, 고객이 귀중한 정보를 다 모았으면 그거 가지고 적절한 때에 제때에 잘 사용을 해야 되지 않겠어? 라는 내용이겠네요. 자, 그러면서 그 호텔은요. 그 다음에 뒤에 또 어, 동사 부분 잘 보세요. must 다음에 뒤에 have 피피를 썼죠. 이 must 조동사 다음에 have 피피를 쓰면 한시의 전 단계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뭐뭐임에 틀림없다 인데 과거니까 뭐뭐였음에 틀림없다 정도 되죠. 아이고. 네, 뭐뭐였음에 틀림없다. 이 store는 저장하다 뜻이니까 저장을 했음에 틀림이 없어요. 어떤 기록을요. 나에 대, 나의 방문에 대한, visit에 대한 나의 방문의 어떤 기록을 저장을 했음에 틀림이 없습니다만, 하지만 그들은 don't make, 만들지 않아요. 뭐를? 그 정보를 그 다음에 뒤에 목적격보로 접근 가능하도록 만들지 않아요. 뭐에게? Front desk clerks라고 하는 건 점원이에요. 직원을 가리키는 거죠. 그럼 그 프론트 데스크에 있는 점원들에게 그 정보를 접근 가능하도록 만들어주지 않고 있는 거예요. 제대로 좀 써먹어야 되는데 그때 못 써먹고 있다는 얘기죠.
자, 그들은요, are missing, 놓치고 있대요. 놓칩니다. 뭘 놓치냐? A prime opportunity. 이 prime이라고 하는 건 주요한의 뜻도 있고요. 그리고 뭐 최고의 이런 뜻도 있습니다. 최고의. 그다음에 opportunity는 기회죠. 그래서 주요한 최고의 그런 기회를 놓치고 있는 거예요. 뭐 할 기회냐? utilize는 이용하다의 뜻입니다. 그럼 데이터를 이용할 최고의 기회, 최고의 기회를 놓치고 있는 거예요. 자, 뭐 하기 위한 건데? to create, 만들기 위한 거예요. 근데 뭐를 더 나은 그런 어떤 경험을 만들기 위한 건데 뒤에 보니까 focused on, 뭐에 집중되어지는 customer loyalty라고 하는 거는 고객의 loyalty, 충성도를 가리키는 말이고요. 자, 한 번 더 정리해 봅시다. 고객의 충성도에 집중되어지는 그런 더 나은 그런 경험을 만들기 위해서, 다시 한 번 더, 고객의 충성도에 집중되어지는 어떤 더 나은 그런 experience, 경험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데이터를 이용을 하는 최고의 기회를 놓치고 있는 게 되는 겁니다. 자, 쉽게 얘기해 보면 아, 고객이 왔는데 어, 또 오셨네요, 고객님 이러면 기분 좋겠죠. 그러면 내가 이 호텔에 오는 그런 마음가짐도 어, 난 저 호텔에 무조건 갈 거야 라고 한 충성심이 생길 건데 그러한 고객의 충성도에 딱 집중되어질 수 있는 더 나은 그런 경험, 이걸 만들어 줘야 되는 건데 이러한 데이터를 활용을 하는 최고의 기회를 잃게 되는 게 되는 거겠죠. 자, 내용 괜찮죠? 잠깐 멈춰놓고 본인 스스로 하는 시간이 분명히 필요합니다. 자, whether라고 하는 게 뭐뭐인지 아닌지라는 말로 이제 뭐 명사절에도 쓰이지만 지금은 부사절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까지 끊어 놓을게요. 자, 뭐이든 아니든, 그들이 갖고 있든 아니든, 뭐 열 명의 고객들, thousand 천인데 어, 십을 붙였으니까 만 명이든, 심지어는 백만 million에다가 십을 붙였으니까 네, 천만 명이든, 자, 이 어떻게 몇 명의 그런 고객들을 갖고 있든지 간에 목표는 입니다. The same, 똑같습니다. 자, 그러면서 마지막에 다시 한번 정리하죠, 이제. 그럼 마지막에 정리하기를 뭐라 그러냐? 만들어라. 명령문으로 쓰고 있습니다. 어, 이 명령문도 되게 중요한 거죠. 요지나 주장에서. 만들어라. Delightful, 즐거운, 기쁜. Customer experience, 즐거운 고객의 경험을 만들어라. 어떤 경험인데? 충성심, loyalty 앞에 한번 나왔었죠. 충성도를 encourage, 뭔가 좀 고무시키고 향상시키는 거죠. 그래서 충성심을 높이는 그런 즐거운 고객의 경험을 만들어라 라는 걸로 이제 명령문의 형태로 다시 한번 요지에 대한 내용을 똑같이 헤드를 잡아놨어요. 충성도를 높이기 위해 고객 정보 활용될 필요가 있다. 요걸로 이제 답 체크해 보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이십이 번의 요지 문제를 또 좀 천천히 꼼꼼히 살펴봤는데요. 또 문장 중에서 조금 본인이 정확하게 안 됐던 부분들, 그리고 어떤 내용의 흐름인지 흐름 파악하시면서 전체적인 지문들을 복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이십이 번에 대한 해설 강의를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